저 멀리서 새에덴교에서 오는 교인들, 저 충령교에서 오는 교인들, 사랑에 오는 교인들, 그분들에게 가서 교회 옮기라고는 하지 말아라. 왜? 자기 교회 나가야 되니까. 적어도 안수사, 장로, 권사 정도는 자기 교회 지켜야 되니까. 그렇게 그분들 보고 나오게 하지 마라. 교회 옮기라는 그러지 말고 찾아가서, 목사가 찾아라. 찾아가서 권사님, 새벽에는 에덴교회까지 못 가잖아요. 권사님 기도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교회 와서 기도만 해주세요. 새벽 기도, 그럼 새벽 기도 다섯 명 모였는데 이 권사들 두세 명 와서 하면 교회 막 기도 소리가 커지거든요. 교회가 크다고 하면서 유익한 거 아닙니다. 개척교회는 개척교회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어요. 어떤 분은 지하교회라서 교회가 안 돼. 천만에요. 지하교회는요, 아무리 떠들어도 소리가 안 나가요. 좋은 면이 있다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사정을 해봐라. 눈물로 호소해봐라. 평상시 교회 가까이 있었던 새벽제단 싸던 권사가 분명히 이 멀리 이사 왔을 때는 어느 교회인가 가서 기도해야 산다. 그 사람도. 그렇게 우리 교회 와서 기도해달라고 해라. 안수집사님, 장로님, 이 장로님 계시면은 멀리 교인들 뺏어오라는 건 아니다. 기도해달라고 해라. 두 번째, 그분이 새벽기도 나왔는데 어렵게 나왔잖아요. 새벽기도 나왔는데 목사님 설교 기가 막히게 잘해라. 그러면은 그 교회 권사님이 와서 설교 이렇게 들어보고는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님하고 당신하고 비교할 거다. 근데 소강석 목사님보다도 당신 설교 월등 두세 배 낫다. 그러면 기울어진다. 옮기라 말할 필요 없다. 기울어진다. 이 도둑질하는 거 아니에요. 큰 교회에서 멀리 있으면 교인 개척에 도와줘야 되잖아요. 아니 선교사도 외국까지 파송해 주는데 시골 교회 왜 파송 못 해줍니까? 내 교회만 교회입니까? 그래서 교회를 빼앗아라는 게 아니고 기도가 그렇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잘 믿는 분 두세 명만 목사 옆에 딱 서주면은 새로운 교인들 목사님이 가르쳐서 주일 성수, 철야기도, 새벽기도 하면은 오 년 걸리지만 옆에 있는 권사님이 그렇게 하는 걸 보면은 일 년 안에 배워요. 초신자들이. 부흥이 되죠. 그래서 내가 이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목사님, 둘 중에 하나다. 교회 살든지 죽든지 둘 중에 하나다. 지금. 그 안수집사 부부 나가고 교인들 동료 몇 명 나가면은 교회 팍 꺼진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색까지 다 날아간다. 흔히 말하는 부도 난다. 망하고 싶나? 아니라면은 당장 내일부터 전도 나가라. 그 교회까지 올라오면 큰 교회가 세 개가 있어요. 세 개의 큰 교회를 거쳐서 개척교회를 하면 다 그 안에 다 걸러져요. 못 와요. 그러니까 데리러 가라. 그 큰 교회를 넘어가서 데려와서 그 큰 교회 보지 못하게 하고 네 교회로 바로 다이렉트로 데려와라.
그게 방법이다. 목사가 전도해야 된다. 죽지, 죽기 살기 전도해야 된다. 그럼 교회 산다. 아무리 개척해도 산다. 매일 한번 해보자. 한 주에 한 명씩만 전도하면 일 년 오십이 명 된다. 그러면 그 가족까지 합쳐봐라. 적어도 칠십, 팔십 명 된다. 왜 전도 안 하냐? 그 방법을 가르쳐 알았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느낀 게 뭐냐면은 참 김포 사랑스러운 교회 같이 교인들을 복받게 만들고 온 교인을 건축하게 하고 실력 없는 목사님에게, 목사가요, 우리 장로님들 완벽한 목사님 기대하지 마세요. 베드로가 완벽했습니까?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죠. 그런 베드로라고요. 그런데 예수님도 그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네가 나 사랑하느냐 그 문제 거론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가 거론합니까? 또 하나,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베드로가 왔을 때에 아, 지금 예수 세 번이나 부인한 종인데 저게 무슨 목사야 그러지 않았어요. 오셨으니 잘하셨습니다. 모자라니까 장로님들이 필요한 거예요. 부족하니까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모세가 팔이 피곤해서 힘드니까 받쳐줄 아론과 훌이 필요한 거예요. 김포 사랑성교회 목사 모자래요. 근데 그래도 협동 장로님이 받쳐주니까 지금 교회 완공이 돼서 지난주에 입당하고 구월 십오일 날 입당 예배 드리는데, 아산 사랑성교회 목사는 정말 괜찮은 목사님인데 그런 안수 집사가 옆에서 탁 태클 거니까 목사가 삐쩍삐쩍 마르고 너무 힘들다. 이걸 보면은 실력도 아니고 설교도 아니고 주변에 어떤 분을 만나느냐 이거더라고요. 오늘 우리 재경 영남 교직자협의회 목사님 장로님들은 꼭 이런 역할을 해주셔서 한평생 살아가면서 좋은 추억 남겨주시고 후손들에게 좋은 신앙의 교훈 남겨주셔서 섬기는 교회가 부흥하고 일어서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제자는 예수님에게 본을 받고 본을 받고 끝나는 게 내가 본받은 그 예수를 나를 통해서 초신자들에게 본을 보여주는 겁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재경 영남 교직자협의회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의 제자가 되게 하시고 내가 본받은 예수님을 많은 성도들에게 본을 보여주어서 제자를 삼는 주님의 귀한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교회에서 정말 소중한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